말씀의 시간에 함께 하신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변함없이 신실하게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 걸음을 주님이 함께 하시면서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승리의 길로, 영광의 길로 이끄십니다. 같이 기도하고 말씀 은혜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모든 영광과 권능과 찬양과 감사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주의 자녀들로서 거룩한 옷을 입고 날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걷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믿음의 입술로 선포를 통해서 이 땅에 아버지 왕국을 나타내시고 아버지 의가 세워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7월 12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바른 질문을 하십시오. 바른 질문을 하십시오. 자신이 누구인지, 또 우리가 뭘 가지고 있는지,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 등등에 대해서 바른 질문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른 질문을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거기에 올바른 호기심, 경외한 호기심을 가지고 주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건 나에게 뭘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이런 바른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사사기 6장 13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예. 여호수아가 지도력을 마치고 하나님께로 가고 난 후에 새로운 지도자들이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12지파로 뿔뿔이 나누어졌죠. 그리고 그들은 태평하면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을 일으켜서 압제를 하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이걸 반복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배부르고 등 따시면 그냥 세상 따라가며 살다가 그래서 쫄딱 망하면 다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걸 반복했죠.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십니까? 한 사람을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죠. 이때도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파송됩니다. 그에게 말합니다. 큰 용사여 또는 힘센 용사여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예.
우리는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영원히 거처를 삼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그 임재와 기름 부음을 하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나의 삶에 변화가 없는 겁니까? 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아직도 예수님 앞으로 나오지 않는 겁니까? 올바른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기드온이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어찌 이 모든 일이 일어납니까? 애굽에서 표적과 기적과 놀라운 일들도 우리를 구해내지 않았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그 기적들은 어디 갔습니까? 그 기적 위에서 행했어야 되죠. 그건 어디에 있는 거죠? 올바른 경건한 영적 지도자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을 올바로 이끌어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결론이 뭡니까? 그때 지도자가 없었기 때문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기의 결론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생각에 다 자기가 기준입니다. 올바른 기준을 잡아줄 하나님의 사람이 없었던 거죠. 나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복음이 실제가 되는 삶으로 이끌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셨습니다. 같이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살다 보면 잘못된 질문하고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 직면하게 돼요. 그럴 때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잘못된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잘못된 질문을 하게 만드는 무엇인가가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바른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바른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바른 질문을 해야지 바른 답이 나오는 거죠. 당신을 유익한 해답으로 이끄는 좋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당신은 바르게 질문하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는 당신을 전진하게 하는 의미 있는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바른 질문을 하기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의 핍박을 당할 시기 한 천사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말을 건넸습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신다는 걸 기드온은 전혀 알지도 못했고 느끼지도 못했고 생각도 못했던 거죠. 기드온은 대답했습니다. 왜 나를 큰 용사라고 부르십니까? 만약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분의 기적은 다 어디에 있습니까? 이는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면 그들의 삶은 평범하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기드온의 질문에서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어떤 이 땅의 어떤 세력도 막을 수 없는 그러한 믿음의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과 능력을 동일하게 가진, 하나님과 똑같은 생명을 가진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처럼 겉모습은 보이지만 우리는 그들과 똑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평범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갓 피플입니다. 갓 맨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 부류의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른 왕국에서 왔고 다른 왕국의 언어들을 사용하는 법을 우리는 훈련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평범할 수 없습니다. 세상과 함께 고통당하거나 세상 때문에 피해를 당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식하고 있냐 하는 겁니다. 알고 있냐 하는 겁니다. TV에서 올림픽이나 다양한 스포츠 경기를 시청하면서 초인적인 능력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운동선수들에 대해 궁금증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은 당신은 그들처럼 할 수 없다고 생각하여 그들을 보며 놀라워했을 것입니다. 혹은 어떤 천재적인 지적 수준에 깜짝 놀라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실은 그들보다 더 뛰어난 거죠. 그러나 우리는 육신을 따라 그들과 시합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누군가가 당신이 그런 사람들보다 더 특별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언제쯤 기드온처럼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의 삶은 더 이상 평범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며 바른 질문을 던지시겠습니까? 예, 질문 다시 한번 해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 삶은 더 이상 평범할 수 없습니다. 아멘. 예, 함께 하신 정도가 아니죠. 구약이기 때문에 함께 했을 그 최고였죠. 그들이 최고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오늘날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삼위로 일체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영원히 하나님의 집을 삼고 하나님의 본부를 삼고 하나님의 거처를 삼고 우리 안에 함께 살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왕국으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불러내고 끄집어낼 수 있고 위로부터 실시간으로 넘치는 은혜를 이 땅에 풀어놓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때문에 왜 이렇게 힘듭니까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렸습니다. 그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 자신이죠. 그 지혜의 근원이 성령님이죠. 그래서 성령님을 지혜와 계시영이라고도 말씀합니다. 성경은 솔로몬이 모든 사람들보다 지혜로웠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이 세상에 한 사람이 다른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웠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이 아니었던 때가 있었습니까? 왜 당신이 그 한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까? 모든 사람보다 더 지혜로운 그 상황에서, 그 현장에서 지혜로운 그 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까? 우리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 의지하고 예언적으로 선포하면 그것은 지혜의 말이 되는 겁니다. 왜 당신은 자신이 살고 있는 도시의 모든 사람들보다 현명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까? 누가 그렇게 정했습니까?
스스로 정한 거죠. 스스로 제안한 거죠. 당신은 몸에 문제를 일으키는 아픔이나 질병이 있습니까? 만약 당신이 성령을 받았다면 당신 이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거하고 계시는데 내가 여전히 아파야 하는가? 이 질문을 할 뿐만 아니라 대답도 해야 됩니다. 성경을 들고 이 구절을 묵상하십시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킹제임스 버전으로 보면 너희 죽을 수밖에 없는 몸에 생명을 불어넣고 계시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채찍에 맞아 나음을 입었다는 것이 그 실제 안에 살아갈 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그 성령이 어떤 영입니까? 예수님을 죽은 자로부터 살리신 분입니다. 지옥으로부터 의로 살리신 분이십니다. 그 동일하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몸에도 생명을 풀어놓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얼마나 인식하냐 하는 거죠. 인식한다면 머지않아 성령의 능력이 당신의 몸 안에 흐르며 머리끝부터 발바닥까지 모든 신체 조직 하나하나에 성령의 능력이 흐르며 성령의 능력이 생명을 풀어놓아 신성한 건강이라는 결과를 맺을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십시오. 지혜에 대해서 올바른 질문하라 그랬습니다. 건강과 치유에 대해서 올바른 질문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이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를 대지만 가정이 힘들어지고 깨어지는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재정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재정에 대해서도 올바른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재정의 기름 부음, 증거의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재정을 올바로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풀어놓을 수도 있는 거죠. 지혜를 따라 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령님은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또 주님이 십자가로부터 보좌까지 성취하신 그 결과 우리가 어떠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지, 이 땅에 어떠한 하나님의 왕국을 풀어놓는 자연적으로 한다면 어떤 기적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지 올바른 질문을 하라고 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이 말하는 그대로 해보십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말씀은 나를 현명하게 만들고 탁월함, 성공, 승리, 풍요의 장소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아버지 말씀에 영감을 받아 바른 생각을 하고 바른 말을 하고 바른 질문을 하며 오늘 내 삶에 말씀의 결과를 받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결과를 항상 말합니다. 말씀과 일치하게만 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지혜이고 우리의 권능인 거죠. 기드온은 질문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찌 우리가 이렇게 미디안에게 압제당하고 있고 정말 이 볼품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모든 기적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네가 누구인지 인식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네 안에 계시다는 네가 모르기 때문이다. 인간적인 힘과 지혜로 하려고 하지 말고 성령님께 기회를 내드리고 성령님과 동역하라 라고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의 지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말씀은 저를 현명하게 만들고 탁월함, 성공, 승리, 풍요의 장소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아버지 말씀에 영감을 받아 바른 생각을 하고 바른 말을 하고 바른 질문을 하며 오늘 내 삶에 말씀의 결과를 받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향해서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최고를, 하나님의 전부를 아끼지 않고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누가 그걸 불러내겠습니까? 누가 그걸 믿음으로 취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하고 사람들의 그 울부짖음에 대한 해답이 되시겠습니까? 바로 나입니다. 누군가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내가 말씀에 굳게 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위로부터 부으시는 기름 부음이 우리 성도들에게 역사하여 모든 멍에들이 깨어지고 사단의 모든 공격들이 무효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